안녕하세요. 콩을 다수확하려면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되겠습니다. 바로 꽃이 다 지고 꼬투리가 생긴 때, 이때 바로 추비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이때 추비는 NK 복비를 주시는데 300평당 NK 복비 20kg 한 포대를 주시면 됩니다. 그러는데 이 NK 복비만 주시지 마시고 한 포대다 하면 20kg면 거기에 15kg는 NK 복비를 주시고요. 5kg는 황산가리를 같이 섞어주게 되면은 바로 꼬투리가 충실하게 되고 숙기가 단축이 됩니다. 그래서 빨리 이 꼬투리가 생성이 된다는 얘기겠죠. 알이 찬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추비 주실 때 NK 복비에다가 황산가리를 조금 섞어서 이렇게 주시면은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또 두 번째는 병충해 방제입니다. 이 병충해 방제는 세 종류가 있는데요. 노린재류인 살충제, 이거를 해주셔야 되겠고, 또 곰팡이류가 있다 했을 때는 살균제를 같이 겸해 주시고요. 혹간에 이 콩잎에가 검은 깨처럼 막 점점 점점 돼가지고 그런 증세가 나타나면 세균성제도 같이 방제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러는데 세균성 약제는 혼용을 하면 안 되는 약제가 있고 되는 약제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농약상에서 혼용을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를 잘 물어보셔서 이렇게 방제를 해주셔야 됩니다. 작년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노린재 피해가 많았어요. 많아서 전기 충격기를 가지고 다니면서 잡아도 잡지를 못하고 빈 꼬투리가 많은 그러한 콩농사를 하셨습니다. 근데 올해는 콩을 심어놓고 어느 정도 자라니까 그때부터 노린재 방제를 시작을 했습니다. 꽃이 피고 그럴 때 아주 충분히 해가지고 군데군데 이렇게 노린재 방제 크레졸 원액을 넣어가지고 이 PET병으로 트랙을 이렇게 설치를 해서 이 지주대마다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 그래서 이 약국에서 크레졸 원액을 사다가 1000배액으로 타가지고 이렇게 PET병에다 넣어가지고 또 어느 정도 휘발이 됐다 싶으면 또 채워주고 채워주고 했더니 지금 현재 굉장히 깨끗한 상태의 콩이 자라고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 육안으로 노린재가 만일에 발견이 됐다 그러면 굉장히 많이 퍼졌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꼬투리가 막 생길 무렵에 노린재가 전부 다 빨아 먹어버리면 나중에 콩이 여물지를 않고 빈 꼬투리가 돼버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노린재 방제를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세 번째는 가물 때 물을 주시는 것이 추비 주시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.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장마가 져서 또 태풍이 와가지고 물이 너무 많아도 산소가 부족해서 영양소 이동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가물어도 물이 없기 때문에 영양소 이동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또 가물어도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영양소 이동이 안 될 때는 콩잎이 축 처집니다. 이렇게 축 처졌다 그래도 물을 주지 않을 경우에는 어쩌냐, 이게 이제 오그라들고 콩잎이 노랗게 떨어져 버리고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은 수확량에 굉장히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까지는 비가 충분히 와줘서 별 문제 안 되지만 요즘 일기가 예측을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얘들이 꼬투리가 생기고 물이 필요할 때 가물어 버리게 되면은 콩 수확량이 확 떨어지게 됩니다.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콩잎이 축 처져 갖고 10일 이상 이렇게 비가 안 온다 이랬을 때는 물을 줄 수 있는 그런 곳이라면 물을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. 그래서 콩 꽃이 다 지고 꼬투리가 생길 때 이때 병충해 방제 잘 해주시고 또 추비를 잘 주시고 가물 때 물을 잘 주시게 되면은 올해 콩농사 아주 다수확하는 그런 해가 되시겠습니다.